오하, 오늘 할 게임은 카이젠 어 팩토리 스토리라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아마 옛날에 그 시뮬레이션 게임을 좀 즐겨보셨, 즐겨보셨던 분들이라면 파이로소프트라는 회사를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이로소프트에서 만든 약간 쯔꾸르 게임들 같은 느낌의 게임이 아닐까 했는데 그거랑은 또 약간 다른 느낌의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정확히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젠이 개선이죠, 개선. 바로 오, 첫 직장 같은 느낌이야. <laughs> 데이비드군요. 일본인인데 이름은 일단 데이비드입니다. 택시에서 내려 낡은 공장 앞에 섰던 그 순간은 아직도 눈에 선하다. 당시 나는 돌아가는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다. 일본인의 회사에서 어떻게 일해야 하는지 많은 생각을 했었다. 일본어도 열심히 공부했고 상대와 인사하며 명함을 주고받는 연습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렇게 될 거라고는 조금도 생각하지 못했다. 글쎄요, 일본에 온다고 했는데 왜 그러면.
Hello? I'm David. David Sugimoto?
데이비드 스기모토. 약간 그건가 보다. 약간 교포? 교포 비슷한 느낌이에요. 데이비드 스기모토라고 합니다.
Oh, yes, you're one of the new hires this year, aren't you?
오, 야마시.
<laughs> We've been expecting you. Welcome to Matsuzawa Manufacturing Factory Number One.
오,
This building has a real nostalgic feeling, doesn't it?
그쵸. 천구백팔십육 년인데도 옛날 느낌이 나죠.
It does. <laughs> Uh, but why am I here? I'm afraid you might have the wrong person. I was hired to work on the international sales team.
<laughs> Don't worry. This old factory has been through a lot over the years, but its equipment still works beautifully.
그, 그, 어, 있죠. 어느 회사나 가도 분명히 난 이 자리를 간다고 면접을 봤는데 막상 가보니까 다른 부서로 보내버리고 거기서 이제 일을 시키는.
I'll support you, so there's nothing to fear. You'll be putting together production lines before you know it.
This doesn't make any sense. I came from America to work in business. I don't know anything about engineering. I, I didn't study it in school or anything.
Looks like we're about to start the morning assembly.
아, 전형적인 부장 윗사람이에요. 직원 말을 귀뚫어도 듣지 않습니다.
Come join us.
이렇게 나는 현장 주임님으로부터 안전수칙에 관한 짧은 설- 내용을 들었다. 주임님의 말이 끝나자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Wait, what is this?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Just copy my movements.
체조까지 안 하는 거야? 네. 어, 마이 잠깐만. 동시에 눌러야 돼요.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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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중간에 한번 꼬였어요. 요즘은 이런 거 시키는 데 없죠.
<sighs> I'm not used to moving so much so early in the morning. <sighs>
Are you feeling it yet?
아니요, 전 영업부라니까요. <laughs>
Feeling it? Feeling what?
The Matsuzawa spirit, of course.
예, 뭐 마치자한테 뭐 받으셨어요? <laughs>
Surely you're getting a taste of it by now.
이런.
Oh, maybe I feel it.
Of course you do. Now let's take this spirit with us into the factory.
이게 뭐 약간 그거예요. 공장 가스라이팅 게임 같은 느낌인데 뭔가 <laughs> 뭐라 해야 될까? 그 일본 예전 과거의 그 조직문화 가스라이팅 게임 같은 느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이 모든 일이 실수에 불과할 뿐이고 누군가가 나를 원래 부서에 배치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당시에는 그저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어 보였다. 결국에는 내가 공학의 영 젬병이었다는 사실을 누군가 알게 되겠지만. 작업용 바인더. 오케이. 사실 말씀드렸는데 전 한 번도 공장을 운영해 본 적이 없어요. 괜찮아. 금방 익숙해질 테니 말이야. 생산 라인을 가동하는 일이 버튼 누르기보다 어려웠다면 나도 걱정했겠지. 하지만 자네라면 할 수 있어. 그렇지? 이럴 때보다 못해도 할 수 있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런 것 같네요. 한번 해보게. 준비는 다 됐으니 말이야. 이점의 본전이니까요. 게임의 목표는 이 바인더처럼 특정 제품을 만드는 생산 라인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와, 잠깐만. 이번 퍼즐은 모든 생산 라인 설계가 끝난 상황입니다. 시작 버튼만 누르면 공정이 끝납니다. 타임라인을 드래그하여 진행 시간을 앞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제품 설계가 끝나면 시작을 생각, 클릭하여 생산을 시작합니다. 네. 다 끝났다고 했죠? 어, 노트를 만드는 것 같죠? 자, 작업용 바인더용이요? 노트에 쓰는 바인더 그거 말하는 건가? 칙.
돌리고 찍고 내리고 밀고 십. 음, 그렇네요. 의외로 쉽던데요? 아센더님 어서오세요. 호아. 버튼만 누르면 전체 공정이 시작되는지 몰랐는데 전에는 이런 생각조차 못했던 것 같네요. 그야 그렇지. 생산 라인을 시작하고 멈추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야. 하지만 직접 공장에서 일한 적 없다면 자네가 생각하는 이 공정에 대한 개념은 추상적일 테고 현실과도 거리가 멀겠지. 아니 나, 난 영업부로 취직했다니까요? 나 왜 여기서 일하고 있는 거야? 나 영업부로 취직했는데. 그 영업부 취직했는데 공장 발령 났어요. 이거 사기야. 이거 취업 사기야 이거. 이 바인더는 어쩌죠? 하나 들고 가게. 마츠자와 직원 지침서를 보관하게. 안성맞춤이거든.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자, 휴대용 라디오. 이제 몇 가지 도구를 줄 테니 직접 제품을 조립해보게. 어, 잠시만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는 일에서 너무 멀리 나간 것 같은데요. 라디오라 참 추억의 물건이군. 이건 우리 회사가 처음 만든 수출품 하나이자 크게 히트한 물건이었지. 진짜 말 일도 안 들어주죠. 정말 멋진 이야기네요. 하지만 갑자기 조립하라고 말씀하셔도 좀... 자, 여기 부품들 보이나? 네. 여기 있는 완성 도면도 잘 보이나? 네, 이제 좀 감이 오네요. 어떻게 이렇게 두니 어떻게 해야 할지 대충 알 것 같아요. 알았으면 계속하게. 자네 실력을 보여줘. 와. 오케이. 자, 튜너 조작 버튼 이렇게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용접기. 아, 이거 무조건 여기다 놔야 되나? 자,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놓으면 되겠죠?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죠? 생산? 제법 잘 만들었는데. 오케이. 제법 잘 만들었는데 이 낡은 공장을 둘러보면 과거로 돌아간 기분이라니까. 이 라디오는 확실히 구식 같네요. 지금 시대에 이걸 만드는 이유라도 있나요?
당연히 팔리기 때문이지. 특히 최신 제품보다 가격을 더욱 중시하는 곳에서 말이야. 이 공장 라인은 낡았어도 운영 비용이 저렴한 곳이야. 거기다 소비자가 원하는 물건을 생산할 수 있는데 이들을 늘릴 수는 없지 않겠나. 놀릴 수는 없... 그러니까 일본이 이렇게, 그러니까 소니나 이런 회사들이 이렇게 그냥 소비자들이 옛날 거 찾는다 이런 식으로 놔뒀다가 그러다 무너졌죠, 결국. <laughs> 지금 그걸 그대로 담습하는 것 같은데. 너무 걱정하지 말게. 최신 제품을 만들 기회는 얼마든지 있으니 말이야. 지금의 자네 역량을 천천히 늘린 데만 집중해주게. 지속적인 개선이라. 그렇군요. 이 지속적인 개선이라서 아마 카이센인 것 같아요. 개선이 들어갔던 게. 제조학의 핵심 개념이기도 하죠. 그걸 의미하는, 의미하는 단어가 있었는데 뭐였는지 까 잊어버렸네. 곧 기억나겠지. 지금은 작업을 계속하게나. 오케이. 뭐 여기서 더 볼 건 없는 것 같죠? 자. Office lady. Office lady? 이건 뭐지?
Oyama-san, here are the copies of the employee handbook that you requested.
이거 원래 잠깐만.
Oh, thanks. Uh, you can set them over there.
원래 더빙이 영어로만 되어 있나?
And this must be the new employee. I'd heard there was an American joining us this year.
You heard correctly. This is David from Indiana.
인디애나.
Nice to meet you, David from Indiana. I'm Tomoe.
목인 어디 갔어?
I hope Oyama-san isn't giving you too much trouble.
여기서는 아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No, no trouble at all.
Great. I see Oyama-san has really taken you under his wing.
어, 글쎄요. 원래 가야 됐던 부서에서 다른 공장으로 파견한 거니까 전혀 잘해주고 있는 것 같진 않지만 그냥 그렇다고 하죠.
It's only natural. This time is very important in a new employee's development.
원래 원래 국제 영업 쪽이었다니까요.
Learning the company's history and policies is one thing, but truly becoming a part of it is another matter.
And if you ever want to learn how to serve tea and make copies, come to me. I'll show you how it's done.
어허.
Sure, that sounds great.
Uh, Oh, uh, David.
That was a joke, David.
왜요? 남자가 할 수도 있지. 이렇게 성차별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있다니.
After all, I'm sure you'll have more important things to do.
Ah, <laughs> I see.
어, 채팅창이 꺼져 있었어. Oh my god. 어, 채팅창 잠깐 닫아놓을게요, 이거. 자, 시계를 만들어야 됩니다. 세계 시계. 세계 시계는 뭐야? 그냥 시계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 자, 이 시계에서 볼 수 있듯 있는 부품을 사용해 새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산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그냥 시계 두 개를 붙인 거잖아요. 그게 맞아. 이건 세계 시계라네. 시계 하나에는 현재 시각을, 다른 시계는 다른 지역의 시각을 표시할 수 있지. 이게 세계 시각이에요.
세계를 무대로 하는 사업가에게는 매우 유용하지. 그렇지 않나, 데이비드? 그러니까 저걸 원래 내가 썼었어야 된다니까. 나 국제영업부라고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그렇겠네요. 시차가 꽤 큰 곳도 많으니까요. 지금 인디애나 몇 시죠? 어디 여기가 오후 세 시라면은 그쪽은 분명 새벽 두 시 정도 되겠네요. 맙소사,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동안 저쪽 사람들은 평화롭게 잠자리에 들었겠네요. 정말 설마 부럽나? 조금요. 이 시계처럼 몇몇 제품은 동일한 부품을 여러 번 사용합니다. 부품은 기계팔 도구를 사용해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밀기 등의 명령을 타임라인에 추가하여 도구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약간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 아니에요? 밀기 명령에서 숫자를 음수로 전환하면 당기기 명령을 인식합니다. 아, 밀기가 플러스고 당기기가 마이너스구나. 오케이 오케이. 당기기 명령을 사용할 때 연결 설정을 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를 그냥 놔두면 여기 위치에 부품이 안 나타나고 이걸 땡겨 놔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잠깐만요. 그러면은 clock 여기서 두 칸을 밀어야 되겠죠? 잡기끔. 아니구나. 네 칸을 밀어야 되는구나. 세 칸? 하나, 하나, 둘. 아, 세 칸이네요. 아. 자, 여기서 다시 돌아와야겠죠? 자, 여기서는 잡기 켬, 잡기 끔 해볼게요. 시작. 어, 제대로 완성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어, 됐다. 어, 쉬운데? 오케이. 밖에 자네에게 필요할 거야. 제게요? 제법 유용한 거야. 하나는 일본의 표준시로, 다른 하나는 인디애나 표준시나 다른 지역 시간으로 설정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고향이 지금 몇 시인지 알 수 있지. 부모님과 연락할 시간도 알 수 있을 테고 말이야. 듣고 보니 그렇네요. 일을 배우느라 정신이 없어서 연락을 드린다는 걸 잊어버릴 뻔했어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연히 신경 써야지. 부모님의 자랑스러운 아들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겠나. 저 원래 여기서 사람 아닌데. <laughs> 아직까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거든요. 이 손목시계는 우리 공장에서 만든 초기 제품 중 하나였어. 여기 초기 제품이 왜 이렇게 많아? 초기 구상은 태양열로 작동하는 시계였지만 말이야. 그렇다면 전지 부족 걱정은 없었겠네요. 맞아. 동시에 착용자의 기분을 표시하는 기능도 고려했었는데 대단한데요? 도대체 어떤 원리죠? 글쎄, 그런 기능이 정말 가능했다는 말은 그거 아니고, 그쵸? 우리 늘 디자인이랑 이런 거는 어떻게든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생산을 못해. <laughs> 말은 그렇게 해요. 물만 될 뿐이지 그건. 기술력이 안 되죠. 결국 평범한 손목시계를 만들기로 했지. 가끔은 자기가 지닌 능력 내에서 할 수 있는 것에 만족해야 할 때도 있는 법이라니. 그건 몰랐네. 부품 중에 앞면과 뒷면이 서로 다른 것도 있습니다. 안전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부품의 반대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뒤집을 수도 있나 보네요. 제품을 완성하려면 반드시 앞면이 보이게 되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계가 뒷면이 장착이 되는, 돼야 되는 거잖아요. 뒤에 꽂혀야 되는 거니까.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거를 응? 잠깐만. 이게 두 개가 가야 되는데 하나를 붙이고, 잠깐만. 하나를 붙이고 다른 거를 왜 하나가 더 선택이 안 되지? 아니요. 아, 이거를 여기다 놓으면 이걸 이렇게 딱 붙인단 말이에요. 어. 네? 이게 팔로? 아, 이거를 여기다 놔둘게요. 아닌가? 잠깐만. 이거 헷갈린다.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뒤집어서 붙여. 아, 그치. 이런 방법이 있구나. 한 번 더 뒤집으면 완성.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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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촉, 촉, 완성. 아, 오케이.
Body, 뚜껑, 핸들, 핸들, 핸들 두 개 만들어야 되는구나. 받침, 받침도 두 개 해야 되고요. 버튼. 오케이. 가운데 갈아야 되고, 버튼 넣어야 되고, 뚜껑은 좀 간단하니까 빼놓을게요, 그러면은. 잠깐만. 이번 건 좀 많이 쓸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
잠시 후.
이거 어떻게 막지? 여기, 여기 가운데만 딱 뚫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가운데만 딱 뚫는다고? 그거 돼요? <laughs> 아, 절단기로 깔리는데? 절단기로 해도? 아, 이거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지금 이 밥통 안에 이걸 넣어야 된다는 거 감이 아예 안 와요. 이걸 잘라서 얘만 남기는 방법밖에 지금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없어.